아저씨 여기 좀
그자.
예.
가주세요.
행순이도 그자. 행순이도 오늘 가서.
잘 내려왔다.
그래, 잘만 하면 니가 오늘
상장동.
그 무슨 커피숍 같은데.
이 군기 니가 올라가는 폼이
이거 이래갖고는 모르, 여기 내비 기능이 없으신가?
어, 나 올라가는 거는, 올라가는 거는 잘
우회전, 좌회전 이렇게.
아니 아니 이 여기에 이 주소를 치면 안 되나요?
올라가는데, 바람이 있잖아. 완전
이 주소를.
여기 한참, 한참
바람하네.
내비가 안 된다며.
두드려야 되는데. 이게 어디 커피집 같은데?
아, 제보고 내비를 쳐라고요?
예.
아, 제가 해볼게요 그러면.
아, 커피숍 있대.
이게 저 도로명이라 가지고 저희들 아직 덜, 무슨, 무슨 뭐,
아, 잠깐만요.
아니, 무슨 좋은 것 같으면 대충 아저씨 나오잖아.
형, 형수가 니 그 잠깐만. 고원로 삼삼일 삼삼 다시 일 외워라.
고원로 삼삼.
상장동.
고원동.
상장동 고원로. 잠깐만요. 티맵 볼게요.
시내로 가나?
응.
운행을 종료합니다.
고원동.
어서 오세요.
삼사 고원로.
고원로. 예.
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.
고원로는 썬타운 예식장 근처 같은데?
팔 점 삼 킬로미터네요.
음, 되게 멀진 않네.
어. 잠시만.
아이고, 참 배꼽 잡았을 때 오늘 산에 올라가 보자.
갈까요?
야, 오늘 온도 마이너스 이십 도네.
우리 핸드폰에 한번 보자. 마이너스 십이 도 찍고.
근데 저는 마이너스 이십 도래 뭐. 산 꼭대기에 이십 도라는 거 시끄럽다.
아, 형수 추운 산을 싫어하는구나.
아니, 겨울 자체를 싫어.
아, 겨울을 싫어해?
예. 나는 내가 몸이 차기 때문에.
아,
그래도 잘 올라가더라. 나도 몸이 내가 차거든.
얘는 산에는 잘 올라간다니까.
어, 형수이 산 타는 거는 그 별로 겁을 안 내요.
아니, 산은 잘 올라가더라.
중간에 많이 많아.
예, 없어요. <laughs> 네, 없네.
없어진 거가.
야야, 백순아야, 고난이도를 오늘.
칠 점 구 킬로미터
나는 아까 오다가 있잖아. 왜 어느 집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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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있더나 스틱 팝니다 이래놨는데
네네, 있어요.
아,
거기가 커피숍 그 이거 뭐 파는가 싶어서 들어가 봤지.
아.
너는 내려온다고 생각 안 했다 나는.
저는 언니, 언니 거기 있는 줄 알고 그거 들어갔다 왔대.
어.
오면서 내가 찾았다. 상하고 올라와고 내려갔다.
그 산장 있는데, 언니, 거기, 어?
어.
거기 갔다가.
어느 코스마다 다 들려서 언니 찾았다. 이게 오는 아저씨한테 혹시 한, 한 여자가 내려가던가요? 예.
한 여자 내려가는
혼자 내려가는 여자분이 있던가요? 예, 봤습니다. 이래.
어.
한참 됐나요? 그러니까 한참 됐대. 막 뛰, 빨리 뛰내려왔는데 그것도 택 구부러져 갖고 앞으로 슬라이드 한 번 하고.
한 여자 내려가는 거 내 혼자밖에 안 내려오니까.
어.
아, 나 할매들 올라가는 거 보니까 다리도 부러져. 올라가는 거.
아니, 근데 그 할매들 그 무리해서 왜 올라가노?
배고프다. 아까 여기,
야, 맛있는 거.
아까 여 뭐가 맛있다 했노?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지금 언니네 거기에 뭐 식당 옆에 있나 봐요.
아, 건네들 안 오길 천만다행이다.
왜냐는 보던.
태선 언니 사격을 헤매시기다.
그래.
아야, 우리는 여기까지 온 것만도 얼마나 여기까지 와고 올라간 것만도 나서
응.
그래.
너무 좋구만.
아,
많은 경험을 했다. 이제 뭔지 답이 나왔다.
어, 뭐, 평상시에 못 간다.
아니, 이렇게 계절 경보 내리고 한파주의보 내렸을 때는 가면 안 된다.
근데 나는 있잖아, 다리는 생각보다 안 아프대.
그렇지, 언니.
아니,
왜냐면 천천히 올라갔잖아.
그러니까 뭐 우리 뭐 걸었나 몰라.
아니, 다리는 생각보다 그래도 우리 한 이 킬로미터 갔나?
넘어갔어, 언니.
이 킬로미터 넘어갔죠, 우리?
예.
아니, 다리는 별로 안 아픈데, 행선아, 나는 중요한 거 뭐 때문에 내려왔나 했잖아. 이 손발이, 손이 떨어져 그래 오자마자 의자에 손이 아파 죽겠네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래, 그래서 더 올라가면 저 요거
아, 이래가 동,
아이고, 따가워.
터지겠다 소리 나오고 소리 나오겠더라.
요, 요 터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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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워.
그 올라가니까 여기가 여기가 터지나더라.
이래 아파.
약 삼백 미터 앞
야, 허벅지하고,
그러니까 모두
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어.
어설프게 입고 가면 안 돼.
맞아, 아까 그 가이드가 한 말이 살이란 살은 다 갈아야 되는 거 맞아.
정말로. 그러니까 정말 하다 살 해가 가야지.
그래, 가는 거는 뭐 이, 이 정도는 갈아가 될 일이 아니다.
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래.
어.
그러니까. 행선이 있잖아. 그거 내 노란 거 갖고 머리 요래할래?
노란 게 뭐야?
아까 목 있는 거.
머리 이제 안 하네.
내 머리다 자꾸 써라고.
어.
안 쓴다니까. <laughs>
아, 웃긴다.
아니, 머리 있잖아. 드라이 하는 사람들은 머리 있잖아.
맞아요, 언니.
드라이 안 해보면 보지도 못하거든.
내가 어디 습도 있는 날 어디 잘 안 가거든. 비 오고 이라 외출 안 할라 하는데. 그래, 여름에는 장마철 때는 백화점 드라이 갖다 놓잖아.
응, 응, 응.
그래 놓고 중간에 한 번씩 바람 한번 넣고 오거든.
그래도 행순아, 네가 있잖아.
어?
이걸 사. 내가 딱 해보면 머리띠 있지.
어.
이래 넓은 머리띠 까만 거. 내가 자 그 머리띠를 내가 하나 주문을 하려니까 주문하니까 야 갖다 준다는 거 안 갖다 주네. 머리
옛날에 젊었을 때는 요래 올백으로 머리띠를 해가, 해가 있었어.
올백 안 하고.
근데 그때는 그래도 뭐 또 얼굴에 살도 없고 뭐 좀 그럴 때니까 젊으니까 그런데 지금은 그래는 뭐 꼴보기 싫다.
야야 살, 살 있어야 좋지. 나는 살 있는 게 없구만.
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.
아,
아이고 배꼽, 배꼽 잡아 사 킬로미터 남았네. 다 왔네.
아 히터 좀
알프레드 있는 거 아이가?
아니, 예.
끄라고요?
그래, 나 물 좀 열어놨다.
난 추우실까부터 볼 때는.
내가 유열사가
<laughs> 올라갔다가 정신없이 내려와놨더니 뭐 이제 덥지. 위에하고 여기 너무 온도 차이 너무 많이 나네요.
예, 뭐 거기하고, 거기 해발 천육백 가까이 되기 때문에
아, 진짜.
오른쪽 커브에
예.
그 아줌마 말다나
주의하세요.
음.
단단히 조심해. 그 단단 화장실 아줌마가 그러더나 조심해 가라고 오늘.
아, 정말.
거기는 아마 영하 이십오 도 체감온도 아마 될 거예요.
예. 어,
아니요, 정말 올라갔는데 그 저기 어디가 우리가 장군봉 장군 그쪽까지 다가갈 때잖아. 그쪽 가니까요.
바람이.
바람이 바람이 막
몰아치는
맞아요.
와.
이 장군봉 다는 안 갔다.
그 원래 바람이 세요.
나 가지 가기 전 가.
아니 다 조금 가기 전까지 올라갔다.
유일사가 어 유일사 갔나?
유일사 지났어요.
여기 유일사 지난 거 같나?
네.
그래.
예.
그럼 나도 유일사 지났나?
그게 산장 있는 데가 유일사하고 우리 천
음.
아,
천재 그거 사이
음.
오케이.
빠지는 그 길이에요.
아.
아니 내가 뒤로 돌아보려 해도 줄을 쫙 서가 올라오니까 안 비더라고. 돌아보니 그래 막 넘어지겠더라고. 그래갖고 계속 앞만 보고 가갖고야.
그래, 한 사람이 섣불리면 다 써야 되니까.
어 내가 그래 하니 안 되겠더라. 그래서 쭉 가다가 이제 한쪽에 넓은 데서 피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야가 올라갔다. 그래.